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6장 36절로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6장 36절로 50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불 붙는 불 가운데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싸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침에 아론이 회막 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의 그 보고 내용부터 조금 한 번씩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정탐꾼 12명 중에 10명의 처음 그 보고를 악평이라고 평가하셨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 악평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의 방향을 돌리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출애굽 1세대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냈죠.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도 들어가지 못하게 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출애굽 1세대는 결코 약속의 땅을 보지도 들어가지도 못할 것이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여기까지 모세에게 말씀하셨는데 모세는 이 말씀을 그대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온 회중이 자신들의 처지를 알게 된 것이에요. 그 정탐꾼의 내용을 통해 하나님을 막 원망하고 우리가 이럴 거면 왜 우리를 광야로 데리고 나왔느냐, 우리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자, 막 이런 불평과 원망했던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한 계획을 직접 알려주십니다. 모세를 통해. 자, 모세를 통해 자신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 들은 이 이스라엘이 그때 정신이 번쩍 든 거예요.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들고 자신들의 운명을 이제 직감한 것이죠. 그러니까 행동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십니까? 재밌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는 그 땅에 올라가면 죽는다, 우리는 메뚜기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막 원망했죠. 그런데 갑자기 자신들이 입으로 지금이라도 가나안으로 올라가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는 것보다는 이제라도 올라가서 우리 힘으로라도 부딪혀 보겠다는 차선책이죠. 자신들이 생각할 때 이렇게라도 해야겠다. 자신들에게 아직 기회가 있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때 막 올라가려고 해요. 막 군사를 모아가지고 지금이라도 우리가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고 너희가 패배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말씀 그대로 됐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마음으로라도 어떻게든 지금이라도 어떻게 한번 가보면 안 될까요? 라고 했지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가 되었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한 것이죠. 이게 그 바로 전날 이 정탐꾼의 보고 이후에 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그 보고대로만 딱 따랐다면 어제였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승리를 얻었을 전쟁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한번 그렇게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서 돌아섰을 때 이미 하나님의 계획은 변경이 되었고 그 이후엔 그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해봤자 이미 정해져 있는 운명, 하나님께서 함께 가지 않으시고 그 전쟁에 함께 하지 않으셨습니다. 너무나도 큰 차이입니다. 어제와 오늘의 그 짧은 시간의 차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의 변화, 하나님의 계획을 뒤튼 것이 그들의 운명을 그렇게 결정하고 말았죠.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을 약속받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쯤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고 꿇고, 우리 지난주 강병희 목사님 말씀 회개할 만한데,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 이스라엘은요, 이미 이 정탐꾼의 악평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이 생각할 때 합리적이고 가능해 보이는 방법들을 따라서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하셨으니까 오늘이라도 올라가면 되지 않겠냐? 이건 하나님 생각이 아니죠. 자기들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들의 생각에 더 좋은 것을 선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오늘 본문인 민수기 16장에서는 아주 한술 더 뜹니다. 더 나아가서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면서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기에 이릅니다. 도대체 누가 당신들을 우리의 리더로 세운 겁니까? 라는 것에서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죠? 고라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모세와 아론을 거스릅니다. 결과는 어제 그저께 묵상을 통해 알고 계십니다. 심판과 죽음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에게 임했고, 그로 인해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를 가지고 있음을 눈앞에서 봤습니다. 그렇죠? 눈앞에서 분명히 똑똑히 봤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은 그 딱 하루 만에, 또 하루예요. 그것을 본 지 단 하루 만에 도대체 어제 일어난 일을 까마득한 게 잊은 것인지, 아니면 눈앞에서 그 보고도 아직도 모세와 아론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 없었던 것인지, 이스라엘 온 회중은 또다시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다 라고 말하면서 또 그들을 둘러싸는 거예요. 대항하는 것입니다. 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어저께 그런 아주 처참한 광경을 보고도 어떻게 오늘에서 또 이럴 수 있는가? 그것도 그렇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라는 말이 있죠. 아니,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대요. 근데 아니, 누가 도대체 여호와의 백성이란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아론에게는 반기를 들고 거역하는데 자기 자신들을 우리가 여호와의 백성인데 너네 둘이 여호와의 백성인 우리 죽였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이러니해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 자신들이 생각했었던 우리가 손쉽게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라 생각했던 그 계획이 틀어지는 그 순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계속해서 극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어디로요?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요. 이 민수기 16장에서만 벌써 두 번째 아닙니까? 처음 그랬다가 그렇게 심판을 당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답답하게 행동할 수 있는가? 근데 이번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번에 없애버리시겠다고 엄하게 말씀하죠. 근데 이거는 고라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모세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죄 없는 사람까지 함께 죽이려고 하십니까? 라고 반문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그러면 그들에게서 회중들 멀리 떠나게 해라, 함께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아무 소리 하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이 엄하게 진노하신 하나님의 그 진노의 중함을 모세가 느낀 거예요. 아, 오늘 내가 여기서 막아섰다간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가만히 있죠. 오늘 본문에선 모세가 그 말씀 하나님께서 다 진노해서 없애버리겠다 하셨는데 아무 얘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행동을 해요. 지혜로운 사람 같아요. 어떻게 행동하는가? 아론에게 무언가를 명령합니다. 얼른 향로를 가져다가 그 안에 제단에서 가져온 불, 그것과 향을 함께 넣어서 빨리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해 속죄하십시오. 제가 보면서 이게 어떤 근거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모세가 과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는 율법을 알았던 것인가? 아니요, 율법에 뭐 이런 게 기록되어 있진 않거든요. 여호와로부터 진노가 지금 시작돼서 진영에 전염병이 시작됐으니까 빨리 이렇게 하라. 빨리 그 향로를 들고 그 여기에서 말하는 이 제단에서 가져온 불은요, 어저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불이에요. 그러니까 이 불은 거룩한 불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그 거룩한 불을 가지고 빨리 제 백성들 사이로 들어가라.
모세가 말한 대로 아론이 회중 가운데로 달려 들어가서 방금 시작된 전염병으로부터 이 죽은 사람들, 방금 시작됐는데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전염병에 감염되지 않은 살아있는 사람들 그 사이로 파고 들어가요. 그 사이로 그 모세가 명령한 것을 향로와 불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러자 오늘 말씀엔 재앙이 멈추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모세는 도대체 이거 이렇게 하면 전염병이 멈출 것이다, 어떻게 알았던 것인가? 사실 이때 전염병으로 잠깐 사이에 죽은 사람이 14,700명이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 엄청나게 강력한 전염병이었어요. 아론이 그 회중 사이에 서지 않았다면 정말 이스라엘의 역사가 거기서 끝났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원망하던 모세와 아론에 의해서 오히려 죽음에서 구원을 받게 되죠. 모세는 자신들이 하나님에 의해, 여기서 자신들은 모세와 아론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부름을 받아 하나님의 그 권위가 자신들에게 있음을 잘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권위가 백성들에게 도전받을 때마다, 어저께만 해도 고라에게 그리고 250명의 그 리더들에게 자신들의 권위가 도전받았을 때 모세와 아론은 한 게 없습니다. 누가 하셨죠? 하나님이 그 일을 해결해 주셨어요. 그걸 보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권위를, 우리를 부르시고 그것의 권위를 주신 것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부여하신 권위를 가졌던 제사장인 아론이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서는 건요, 이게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아주 정확하게 해내는 것이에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중보자의 역할로 하나님이 부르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진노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그 극악무도함 사이에 이 제사장이 거룩한 하나님의 불을 들고 그 중간으로 뛰어 들어간다? 하나님이 제시하신 그 역할 그대로 제사장의 역할, 그 거룩한 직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위를 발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모세는 그걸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역할을 가지고 하나님의 권위로 그 앞에서 막아서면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그 염병을 멈추진 않으실까?
정확히 이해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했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라는, 이 진노가 끝이 아니라 긍휼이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그 모세는 알았던 것이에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그 막아설 때 하나님을 멈출 수 있었던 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무자비한 하나님이셨다면, 원칙과 원리가 없는 하나님이었다면 네가 뭔데 날 막아서 라고 아마 아론까지도 쓸어버릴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셨죠. 자기가 내뱉은 말을 주워 담지 않는 분이세요. 완벽한 말씀에 실수가 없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 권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부여하신 권위에 대해 어떻게 책임져 주시는가 우리는 보았죠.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에 대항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십니다. 우리는 오늘 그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그 권위를 부여받은 사람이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권위를 인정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아론이 그 백성들 사이에 막아섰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부여하신 그 권위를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염병을 멈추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우리에게로 이것을 가져와 봐야겠죠. 우리의 정체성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권위를 가진 우리들이 하루하루의 삶을 통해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을 회복시키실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약 왕 같은 제사장이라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영적인 또 권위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행동할 때 하나님은 그 권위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은 오늘 아론이 제사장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와 그리고 백성들의 극악무도한 사이에 들어갔습니다. 그것을 이제 결렬된 틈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이걸 중보라고 말하는 거예요. 중보자의 모습으로 그 가운데 섰을 때 이스라엘은 구원을 얻었죠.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다면 그 가운데 우리가 그 권위, 하나님의 권위를 갖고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일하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이 죄 많은 세상을 우리를 통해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키고 싶으신 거예요. 우리는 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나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이 정체성으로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일을 하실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입술을 열어 혹시라도 하나님을 전파할 일이 생기신다면, 그리고 여러분 입술을 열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행동을 통해 어떻게 저 사람은 항상 저런 모습을 보일 수 있지? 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도전을 줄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권위를 충분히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